대구하고 나눌 때 팔십일 년도에 나누었는데 그때 사백구십만이었습니다. 대구가 백팔십만, 경북이 삼백십만. 그런데 현재도 오백십만입니다. 팔십일 년도 나라가 나뉠 때 우리 전 국민이 삼천칠백오십만. 그런데 한 천오백만 명이 불었습니다. 그때보다. 그리고 약 사십 퍼센트가 인구가 불었는데 대구 경북은 제자리 공배입니다. 제자리입니다. 제자리. 작은 농촌에서는 작은 도시로 가고, 작은 도시에서는 좀 더 큰 도시로 가고, 큰 도시에서는 서울로 갑니다. 그럼 작년 인구만 보더라도 경북에서 삼만 팔천 명이 대구로 왔습니다. 대구로. 대구에서는 뭐 경산으로 가고 어디로 가더라도 한 만 천 명밖에 안 왔습니다. 이만 칠천 명이 더 대구에, 대구가 덕을 봅니다. 경, 대구 경북만 이야기하면. 그런데 대구는 작년에 이만 사천 명이 줄었습니다. 우리가 보태줬는 이만 칠천 명도 다 지키지 못하고 도로 이만 사천 명이 줄었습니다. 어디로 갔느냐? 서울로 갔습니다. 중앙, 저 수도권. 이게 이제 인구의 이동입니다. 이 이동을 도지사가 감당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정말 한 달에 만 킬로씩 다니면서 경북이 굉장히 넓으니까 만 킬로 다니면서 일 년 반을 열심히 뛰었지만 그래도 대구, 어, 참 경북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중앙에 예산 받아오고 이런 것들은 티케이 패싱이라고 하길래 제가 작년 초에 티케이 패싱 없다. 그건 실력 없다 이렇게 해라. 제가 청와대로 국회로 각 부처로 한 해 동안 서른여섯 번 올라갔더라고요. 서른여섯 번. 올라가서 모든 우리가 할 거 다 땡겨와가지고 중앙 예산은 구 퍼센트 늘었는데 우리 경북 예산이 이십일 퍼센트 늘었습니다. 그러니까 매일신문에서 티케이 패싱이라 해놨다가 하루만 썼다가 그 다음 쏙 들어갔습니다. 왜 대구 보고 패싱이라 썼는데 경북 보기 못 쓰겠다 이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하고 투자 유치하고 이런 걸 아무리 해봐도 이 인구 이동하는 이런 추세를 막기가 어렵다. 그럼 우리만 그렇느냐? 지방은 다 그렇습니다. 이제는 전부 도시로, 도시화되는데 경북 농촌 가지고 버티기는 어렵다. 대구도 그러면 너 잘 되느냐? 대구도 인구를 봐라. 계속 줄어드는 거 아니냐? 어떻게 하겠냐? 대구 경북 합치자. 합쳐야 된다.
합치면 어떤 결론이 나오느냐. 과거에도 합치자는 이야기가 여러 번 나왔었습니다. 나왔는데 시도지사들이 적극적으로 안 나서면 나서기 힘듭니다. 왜? 지가 선거하면 돼가 하면 돼야 되는데 왜 그 쓸데없는 소리 하느냐. 이 한마디에 그 아무도 준비를 못합니다. <clears throat> 다행히도 이번에 권영진 시장님이 훌륭한 분입니다. 그분이 저보고 바로 대구 경북 통합해야 된다고 제가 도지사 오니까 이야기하더라고요. 합치면은 현 상태에서 그냥 선거만 도지사 시장 뽑던 것을 그 한 사람 뽑고 이름도 대구 경북 특별자치도 대구라는 이름을 넣고, 대구가 이때까지 광역으로 있다가 이름 없어지면 얼마나 서운하겠습니까? 대구 경북 자치도. 그래 하면서 도는 하나로 되면서 대구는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대구시청 잘 지면은 이백오십만이 유지할 수 있는 이제 광역시는 아니더라도 특례시로 하면 됩니다. 특례시로 해놓고 현재대로 법, 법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현재대로 하고 자치구는 선거 그대로 다 하고 현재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. 대구 경북 도, 봉, 저 안동 예천으로 갔는데 도청 또 옮기느냐 이것 때문에 또 걱정나. 도청 거기 있어도 아무 상관없다. 대구가 있음으로써 대구 반경 오십 킬로미터 내에는 다 대구 됩니다. 메가시티, 그야말로 메가시티가 됩니다. 이제 도시로 와 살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성주, 고령, 칠곡, 군위, 경산, 청도 다 영천, 이건 다 대구입니다. 대구와 같이 시내버스 다니고 기차 다니고 전철 다니고 전철로 다 연결하고 그러면 다 대구가 됩니다. 대구가 해안도시라는 생각을 가져야지 발전을 합니다. 왜? 바닷가가 있어야 발전을 합니다. 세계 잘 사는 나라 바다 없는 시는 잘 사는 나라 없습니다. 잘 사는 나라 다 바다를 가져야 돼요. 또 살기를 온대지방에 살아야 돼요. 너무 춥고 너무 더우면 못 삽니다. 그런 조건을 가진 대구가 내륙도시라고 하면 요 속에 들어가지고 기상이 살아나지 않습니다. 포항 우리 도시다. 문화교육은 대구에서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온 동네 오페라 하우스를 만들 수 없는 거 아닙니까? 구미도 오페라 하우스 만들고 포항도 만들고 안동도 만들고 김천도 만들고 어떻게 하느냐. 제일 문화 크게 서울하고 맞먹는 이런 건 대구 와서 보고 기차 타고 삼십 분만 오는 거 아니냐. 잠자러 집에 가고 또 바닷가 가고서 회 먹고 오고. 그러니까 한 동네를 만들어요. 한 동네를. 그러면 서울 경기하고 경쟁을 해볼 수 있고요. 이제 이 응집력을 갖기 때문에 수도권 안 가도 일자리 많이 생깁니다.
그리고 다른 나라, 세계와 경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거 하려면 공항이 옳게 돼야 됩니다. 공항. 공항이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주저앉은 겁니다. 왜 수도권이냐? 공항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세계로 나가는, 국제화 세계화 되었는데 세계로 나가는 문이 거의 있으니까 사람들이 오면 그거 주저앉습니다. 외국 관광객 팔십 퍼센트가 수도권입니다. 외국서 오면. 여기까지 올라가면 힘드니까 그 오만 개 다 있으니까 거기서 머물고 갑니다. 우리가 이거 불러들이면 여기에서 다 머물고 갑니다. 신공항 문제 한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도지사 때 오니까 공항이 완전히 교착 상태에 빠져 있더라고요. 공항은 대구와 국방부의 문제입니다. 대구공항을 군공항을 이전하는 문제입니다. 군공항을 아무도 안 받으려고 하는 특별법을 만들었습니다. 군공항을 이전할 게 대구공항과 광주공항과 수원공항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이전할 공항이 있는데 이 공항을 시내에서 외곽지로 빼는 법을 만들었는데 하도 반대를 하니까 어떻게 양 두 지역을 결정을 할 거냐 했는데 국방부에서 용역을 줬는 게 의성하고 군위가 공동지역하고 우보하고 투표를, 공동지역은 투표가 평균을 내고 요 지역은 단독을 하니까 군위 사람들은 다 우보로 밀고 있는데 요 서부 반대가 더 많은데 이거를 가지고 의성 투표했는 거 투표했는 평균을 하라 하니까 하나만 해요. 우리가 구십 퍼센트 나와도 지는데 이걸 이런 싸움을 하라 하는 군위 군, 의성 군수가 난 안 하겠다 이거야. 일 대일로 투표하자 이거야. 의성도 한 표, 군위도 한 표. 그럼 많이 나온 놈 하자. 이래 됐어요. 그래 군위 군수가 막 국방부 안을 받으면 자기들은 땅 짓기 협칙인데 하도 하니까 그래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됐어요. 이래 생각했는데 가서 무산됐어요. 왜? 군의원들이 볼 때 국방부 거 받으면 할 것도 없는데 왜 우리가 위험을 무릅쓰고 하느냐. 이래가 무산됐어요. 그러면 이 지금까지 했는 안을 가지고 국방부에서 수기형 하는 거 백 명씩 백 명씩 불러가 설명을 하고 난 다음에 결정했는 게 요번에 했는 결정입니다. 뭐 조금 진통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법으로 정했기 때문에 원, 그 법률 사항입니다. 우리가 했는 게 지금 법으로 정해졌기 때문에 에, 공동지역을 안 하면 무산되는 거예요. 공동지역에 공, 공항을 짓느냐 안 그러면 무산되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 무산되도록 두진 않을 테고 좀 더 시련을 겪고 난 다음에 이길 수 있도록 시련을 줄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야지 대구 경북이 날개를 답니다. 그야말로. 그래서 오늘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대구 경북 통합이라야 대구 경북이 우뚝 설 수 있고 특히 대구는 메가시티 돼가지고 세계적인 경쟁 도시가 됩니다.
그리고 공항이 있어야지 그 지역이 발전합니다. 세계화 국제화 됐는데 국제공항이 없다 하는 것은 빛을 잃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두 문제는 꼭 기도할 때 대구 경북 통합과 대구, 대구 경북 신공항 성공을 위한 기도를 해주고 하나님이 거기에서 꼭 역사를 만들어 주시기를 기원드립니다.